안녕하세요. 복지 알려주는 남자 복남입니다. 여러분, 사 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기준이 올해 백팔십삼만 삼천오백칠십이 원에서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구십오만 천이백팔십칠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중위소득이 역대 최대인 육 점 사이 퍼센트 인상되고 관련 제도도 개선돼 약 칠만 천 명이 새롭게 생계급여를 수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는데요. 기준 중위소득 인상에 따라 생계급여뿐만 아니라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모두 선정기준이 인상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바뀐 기초생활보장제도 및 복지사업의 수급자 선정기준과 어떤 내용이 바뀌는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준 중위소득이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기준 중위소득을 바탕으로 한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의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보장 급여별 선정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각각의 급여별로 최저로 얼마나 보장해주는지 최저보장 수준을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생계급여 제도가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는데요. 개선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뀐 내용을 모르고 지나가시면 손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이런 정보 계속해서 받아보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먼저 기준중위소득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준중위소득이란 기초생활보장제도 및 각종 복지사업의 수급자 선정 기준으로 활용하기 위해 중앙생활보장위원회에서 정하는 국민가구 소득의 중간값인데요. 대한민국 국민의 소득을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줄을 세웠을 때 오십 등에 해당하는 중간값을 정해서 기초생활수급자 등을 선정할 때 기준으로 사용하는 소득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중위소득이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 많이 인상되었는데요. 사 인 가구 기준 육 점 사이 퍼센트 인상되어 오백칠십이만 구천구백십삼 원에서 육백구만 칠천칠백칠십삼 원이 되었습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는 칠 점 삼사 퍼센트 인상되어 이백이십이만 팔천사백사십오 원에서 이백삼십구만 이천십삼 원이 되었습니다. 이 기준 중위소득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보장 급여별 선정기준이 정해졌는데요. 급여별 선정기준은 각각 기준 중위소득 생계급여 삼십이 퍼센트, 의료급여 사십 퍼센트, 주거급여 사십팔 퍼센트, 교육급여 오십 퍼센트로 올해와 동일하게 결정되었습니다. 다만 기준 중위소득이 대폭 인상되었기 때문에 선정기준 금액은 완화되었는데요. 기초생활보장급여별로 선정기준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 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기준인데요. 육 점 사이 퍼센트 인상으로 월 십이만 원 정도가 인상되었습니다. 생계급여는 이천이십사 년 백팔십삼만 삼천오백칠십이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백구십오만 천이백팔십칠 원으로 인상된 건데요. 의료급여는 이백이십구만 천구백육십오 원에서 이백사십삼만 구천백구 원, 주거급여는 이백칠십오만 삼백오십팔 원에서 이백구십이만 육천구백삼십일 원, 교육급여는 이백팔십육만 사천구백오십칠 원에서 삼백사만 팔천팔백팔십칠 원으로 각각 인상되었습니다. 일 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기준은 칠 점 삼사 퍼센트 인상으로 월 오만 원 정도가 인상되었는데요. 월 칠십일만 삼천백이 원에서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으로 인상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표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의 이천이십오 년도 기초생활보장급여별 선정기준인데요. 본인 가구에 해당하는 급여 선정기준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기초생활보장급여별로 최저보장 수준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생계급여 최저보장 수준인데요. 생계급여는 선정기준이 곧 최저보장 수준이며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사 인 가구 기준 올해 백팔십삼만 삼천오백칠십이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백구십오만 천이백팔십칠 원으로 육 점 사이 퍼센트가 인상되었고요. 일 인 가구 기준 올해 칠십일만 삼천백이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으로 칠 점 삼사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의료급여 최저보장 수준은 급여 대상 항목에 대한 의료비 중 수급자 본인 부담 금액을 제외한 전액을 지원하는데요. 의료급여 수급권자 본인 부담 기준이 나와 있으니 지금 보시는 표를 확인하시고 병원이나 약국 가실 때 본인 부담금이 몇 퍼센트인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거급여 최저보장 수준은 임차가구에 대한 임차급여 지급 상한액인 임차가구 기준 임대료를 이천이십사 년 대비 최대 이만 사천 원으로 칠 점 팔 퍼센트를 인상하였는데요. 가구원 수와 지역에 따라 기준 임대료가 다르니 이 표에서 본인의 가구원 수와 지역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가가구에 대한 주택 수선 비용인 수선유지급여는 최근 사 년간 건설공사비 상승률을 반영하여 올해 대비 이십구 퍼센트 인상하였는데요. 보수 종류에 따른 이천이십오 년도 수선 한도 금액을 다음의 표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교육급여 최저보장 수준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교육활동지원비를 이천이십사 년 대비 평균 오 퍼센트 인상하였습니다. 초등학교 사십팔만 칠천 원, 중학교 육십칠만 구천 원, 고등학교 칠십육만 팔천 원 등 무상교육을 제외하고 입학금 및 수업료, 교과서비 등의 저소득층의 교육활동을 실질적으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생계급여 제도 개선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수급 대상 확대 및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제도 개선을 적극 추진한다고 밝혔는데요. 먼저 자동차 재산 기준 변경입니다. 현재 자동차 재산은 소득 환산율 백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예외적으로 일반 재산 환산율 사 점 일칠 퍼센트를 적용해서 차량 가액의 일부만 소득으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일반 재산 환산율을 적용하는 자동차 재산 기준을 완화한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천육백 씨씨, 이백만 원 미만의 차량만 해당되었는데 내년부터는 이천 씨씨, 오백만 원 미만의 차량도 해당됩니다. 또한 생계급여는 현재 부양의무자가 연소득 일억 원 또는 일반재산 구억 원을 초과할 경우 수급에서 탈락되었는데요. 부양의무자 기준을 연소득 일억 삼천만 원 또는 십이억 원 초과로 완화한다고 합니다.
근로사업소득공제는 일반 수급자 대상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칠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만 추가 공제를 적용 중이었는데요. 내년부터는 공제 적용 대상을 육십오 세 이상으로 확대하게 됩니다. 정부에서는 이번 기준 중위소득 인상 및 제도 개선을 통해 약 칠만 천 명이 새롭게 생계급여를 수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바뀌는 기초생활보장제도 및 복지사업의 수급자 선정기준과 바뀌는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매년 바뀌는 기초생활보장급여 내용 챙기기 어려우시죠? 바로 지금 복지 알려주는 남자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앞으로 제가 중요 내용 있을 때마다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전 국민이 복지를 누리는 그날까지 복남이었습니다.